어디서, 어디서 찍는 건데, 쟁이?
김상영 씨라고 족구야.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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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임, 쟁임입니다.
족구야. 공이랑.
아, 아, 맞습니다. 예.
<coughs> 제일 많이 고생하잖아요, 김상영 씨.
아, 그렇습니까?
뭐 족구복도 하고 족구용품 다 놨, 놨었고 하고 있으니까 많이 애용해줘요.
아, 그럼, 그럼 형님 어디, 어디 계십니까?
고생하시잖아. 아니, 저는 그냥 우리 팀만 하는 사람이고.
아, 형님 진짜, 와, 완전 쓰시네.
저는 그냥, 그냥 우리 팀이나 찍어주고 그런 스타일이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그냥 못 봤다. 공만 보는 거야. 그래, 내가 조급해져 버려.
너무
예. 아, 그렇죠. 뭐, 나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알아요. 예, 예. 예. 실- 실점 줄까봐 내가 순간 나도. 어, 실점 알아요, 알아요. 우리 감독이 그러는 거. 예, 차 또 있는 거야? 아, 네. 조심하세요. 잠깐만, 차에 뭐, 아, 어, 아무것도 없네. 하나. 그러니까 내가 높은 공을 좋아하는데, 근데 게임이다 보면 나도 조급해지잖아. 그러니까 낮은 공 막 급하게, 급하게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높으면은 조금만 더 높으면은 내가 좀, 아까 그 앞에서 A 탁 쳤다가 뭐 있고 하면은 내가 찐, 그 꺾어 차는 걸 알기 때문에 선수들이 나 꺾어 차는 것에 대한 대비를 해서 돌아간다고. 그러니까 다행히 저 형처럼.
그리고 저 우리 동생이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형님도 보실 테니까 두 분이 또 친구라면 나이도 동갑이니까 기쁘지 마시고 또 우리한테 그냥 동생 대하고 원서봐. 형님 불러 빨리. 형님. <laughs> 빨리. 형님. 그러니까 그게 체력이 네가 안 된다는 거야. 나는 진짜 솔직히 뭐 전혀 뭐 막 지쳤다던가 이 게임 뭐 얼마 뛰지도 않았잖아 솔직히. <laughs> 그래, 네 체력이야.
야! 종국이 돼!
그렇긴 하, 물론 알아. 근데
네, 전국에 계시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 토요일이죠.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제십 회 청주직지 청원 생명쌀배 전국 육십 대부 족구대회 결승전, 대망의 결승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안성 삼성원 대 창원 이드 제일 세트.
종국이 좋아, 종국이 좋아! 종국이 좋아!
네, 안성 삼성원이 이 대 영으로 네, 앞서가고 있네요.
아, 내가 메탄 내, 내 힘으로는 내, 막 근데 뒷라인이
종국아 페인트다!
네, 창원 이드 최남호 공격수.
뒷라인 어떤 팀이든
네, 저 짧은 페인트가 주무기 같아요.
종국아, 공이 낮으면 바로 페인트야! 네트에서 올라온 거 뭐 공 올라오면 바로 페인트야!
네, 중간에서 세타 쪽으로 살짝 굴리는
물론 이제 제이수 이 양반이
그 점수, 그 공격이 네, 사 강전에서도 많이 득점에 성공했죠.
공격이 별로 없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이 됐어.
안성 삼성원 공격수 이창호, 세타 김종국, 좌수비 최정환, 우수비 김종인,
이게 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리시브가 좀
창원이드 공격수 최남효, 세타 이영수, 좌수비 김민구, 우수비 김대호 선수가 네, 대망의 결승전을 네, 출전해서 네, 경기를 임하겠습니다.
우리 공격이 안 되고.
구십 퍼센트 너한테 간다. 구십 퍼센트 너한테 가. 종인이한테 안 가고.
네, 현재 스코어 삼 대 일로 네, 안성 삼성원이 리드하고 있죠. 자, 최남효. 자, 김종국.
종국아 준비해라.
자, 최남효. 아, 짧은 페인트가 굉장히 능수능란해요. 이창호. 자, 김종국 잘 잡았죠. 최정환. 아, 이창호 선수 네트를 맞추면서 말이죠. 네, 점수를 올리고 있는 이창호 선수.
아, 괜찮아요. 형님.
네, 현재 스코어 사 대 일이죠.
종인아 간다. 종인아 간다.
그럼 맞춰본 팀은 뭐가
A킥! 네, A킥을 네, 날카롭게 성공시키고 있는 이창호 선수. 아, 이창호 선수 A 공격 좋아요. 오 대 일이죠. 네, 초반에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영수. 아, 최남효 내렸다.
종국아!
아,
타치! 팔타치 팔!
네, 사이드라인 아웃됐죠. 네, 오 대 이가 됐습니다.
아쉬운 건 사실이지만
아, 서브 좋네요. 잘 잡고 있는 최정환, 김종국 좋다. 이창호. 네, 이창호 선수 A 공격. 네, 성공했죠. 네, 한 점 더 달아나고 있는 안성 삼성원. 육 대 이.
그러니까 그런 서브도 우리가 사실 지금 이 시합 나가서 저런 서브를 많이 안 받아보다 보니까
네, 로빙 서브를 넣고 있는 최정환.
계속 대회를 다니니까
자, 이영수 세타 바로 오죠. 아, 공격수 범실이었네요.
나오면 안 되고 나 역시도
네, 칠 대 이로 또 벌어지고 있네요.
하나
네, 창원 이조에서 네, 작전 타임을 신청을 했죠.
나 아까 이긴 것 같던데 이 세트. 아니 근데 이 세트 졌. 안 내고 어떻게 됐어? 결승이? 올라간 거야? 결승? 오, 결승 올라갔어?
네, 일박 이일로 펼쳐지고 있는 제십 회 청주직지 청원 생명쌀배 전국 족구대회. 이제 서서히 네, 결승전을 치닫고 있죠.
네 시 삼십 분.
아, 이창호. 네, 중앙 공격으로 네, 점수를 더 벌려놓고 있는 이창호 선수.
들어가려면 내가 여기까지
팔 대 이죠.
그러니까
네, 구 대 이가 됐습니다. 안성 삼성원 리드.
팩트하고 아까 누구였더라?
아, 김종국 세타 좋아요.
네, 십 대 이가 됐습니다. 네, 결승전 경기치고는 너무 점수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이창호 선수 A 공격 성공했습니다. 십일 대 이. 네, 햇빛을 바라보는 쪽이 창원 위드다 보니까, 네, 최고, 최정한 공격수, 네, 로빙 서브로, 네, 리시브를 흔들고 있죠.
아, 아, 노련하네요. 아. 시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죠. 저렇게 해야죠.
네, 네, 네.
이걸 잡나요? 와, 그러나 아웃입니다.
네, 엔드라인 아웃됐죠. 십일 대 삼.
어, 또 이 세트는 모르겠네요, 정말. 어, 서브 훌륭하다. 리시브 좋아요.
네, 육십 대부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우와, 이창호 공격수 뛰어납니다. 네.
네, 십이 대 삼이 됐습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기교, 파워도 있고, 어, 아웃이네요.
앞에서 살짝 살짝 놓고 그러던데, 어, 공격 공, 정중앙에서 세타 쪽으로 살짝 굴리는 것 같고 재미를 봐왔어.
아, 파워가,
사 강전까지.
음, 네.
근데 여기서는 잡아내니까,
그렇죠. 종국이 형님, 어, 창호 형님, 많이 돼 있죠.
네. 둘, 둘이서, 음, 잡아내니까, 잡아내니까 할 게 없는 거야.
상근 형님 덕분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치즈가 되니까. 강공으로 접수가 안 나니까.
좋네요. 네. 뭐, 껐어요? 아웃입니다. 네.
십삼 대 삼인가요? 십삼 대 사. 네, 별들의 전쟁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결승전인데 말이죠. 네, 점수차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우, 바뀌었네요.
네, 공격수가 바뀌었죠.
네. 울산에 갔을 때 저분이 이겼죠. 저기, 한국의전. 그때 낙서였는데, 네, 그 공격수님이네요.
네.
네. 어우, 바디 터치.
아, 이창호 발등 A킥인가요?
어, 어, 너무 좋은데요.
아, 깨끗하게, 네, 힘차게, 파워있게, 네, 득점을 하고 있네요. 십사 대 사가 됐나요? 네, 십사 대 사로 일 세트, 네, 세트 포인트가 됐네요.
세트 포인트. 와, 득점입니다. 오 점.
네, 십사 대 오.
네, 우리들의 사십 대 부는 조금 빨리 떨어졌고 잘했는데 한 경기 찍었어요. 육십 대 형님들은 결승에 왔습니다. 서브도 봐요. 아, 좋은 서브, 리시브도 좋았고 나갔네요.
네, 육입니다.
네, 그래도 육십 대부 형님들이 우리 경상남도에 면을 세웠습니다. 네, 결승 진출.
우리 형님들 아니면 얼굴 못 들고 삽니다.
아, 결승 진출한 것만도 영광이죠.
잘하시죠. 나왔다 하면 입상하시는 창원위드 육십 대부 훌륭합니다. 네. 가운데 이걸 잡죠.
아,
들어왔나요? 아웃이네요. 아, 일 세트는 네, 안성 삼성원이 이깁니다.
안성 삼성원이 네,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 세트는 이천대월 안용식님의 채널로 계속 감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공격수, 여기가 공격수, 여기.